안녕하세요, 달달이입니다. 오늘은 사방치기를 해볼 건데요. 당연 혼자는 안 되니까 아빠랑 같이 할 거예요. 근데 사방치기라는 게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동생 언니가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일단 알려줄게요. 일단 일 단부터 저기 팔 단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일 단부터 팔 단까지 가려면 되게 어려워요. 그게 던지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던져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 아빠가 연습하지 말라 그랬는데 보여줘야 돼요. 친구들한테도. 그러니까 일 단이랑 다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일 단을 안 받는 게 아니라 그 던진 곳을 안 받는 거예요. 던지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일단 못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방치기. 그럼 한번 해볼까요? 고고! 저부, 아, 가위가위보 해야지. 가위가위보. 세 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laughs> 저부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 세 번 뒤에 있는 거 알아요? 저 세 번 뒤에 있어요. 원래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삼 단은 조금 어려운데 일 단, 이 단은 쉬워요. 어떠나요? 이제 조금 어려운 삼 단 할 수 있는 거죠? 삼 단은 쉽지. 어이, 언제 틀릴까나. 오, 굿장. 다른 사람 알려주고 있는 거 맞죠?
나온아, 방금 오에서 선을 밟, 너무 심하게 밟았는데?
그래도 밟았으면 된 거야.
어?
음, 음, 음.
그래? 알았어.
오 단, 오 단. 음, 육 단까지는 원래 제가 잘해요. 육 단에서 좀 그런데. No, 아, 할 수 있다. 이건 할 수 있다. <laughs> 아빠 아직 일 단 해야 되는데 저가 육 단까지 해버렸어요. 일이랑 육 단이랑 얼마큼 차이 나게요? 다섯이나 차이 나요. 한 개 빼면.
나온아, 아빠도 좀 하자.
아, 잠깐 갔다 올게요.
아빠 아직 일 단도 시작도 못했어, 나온아.
아니.
오휴. 나 이제 마지막 기회. 그렇지.
이제 아빠 일 단 나갑니다.
자, 아빠 한다.
아빠가, 아빠가 좀 있으면 따라올 것 같은데, 날. 개구리다. 아, 아빠는 한 번 기회. 아빠가 이길 것 같아. 아, 아빠!
왜?
잠깐, 뭐 봤죠? 이거 봤죠? 이거 봤죠?
그렇게 했어?
응.
아, 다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는데.
팔 단으로 한다, 이제. 응. 그래, 하자.
여기도 집중.
안 돼.
하지만 팔 단을 하자.
오.
대봉기에. 아이고. 팔 단을 하자.
아. 아싸.
팔 단을 하자. 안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아, 오늘은 아빠가 이길 것 같다.
이겼다!
일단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오!
아! 다시 해야지.
도대체 언제 성공하는 거예요?
아, 진짜.
도대체 언제 성공하시는 거예요? 오. 어. 자, 아빠가 이겼죠?
네.
자, 가운데로 와서 벌칙해야죠.
얼.
어, 엉덩이로이름쓰기. 자,
음.
일단 자, 제대로 써야 돼요.
음.
시, 제대로 안 쓰면 다시 쓰는 거예요. 시작.
뛰어. 뛰어. 뛰어.
응?
뛰어.
이상한데?
응?
다시 강나원 다시 써봐.
각이나 떴는데 지금.
다시 시작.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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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근데 순서 안 맞춰줬어. 찍고 찍고.
<laughs> 그게 뭐야? 알았어. 앉아가지고 인사해 이제.
네. 그럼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뛰어와 좋아요 뛰어와 둘이 같이 달려가다 꽈당 붙었대. 구독 눌러줘 뜬 좋아요 눌러줘 뜨다 아 눌렀으면 알림 설정 눌러줘. 안녕.